안녕하세요. 그 생성형 AI 사용법 관련해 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점점 이런 AI 중요성, 활용성도 높아지고 있고 효율적으로 업무 같은 게 필요하다 보니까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 많이 부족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 혹시나 제가 오늘 소개드리는 이 내용 말고 또 알고 계신 내용이 있으시면은 메일이라던가 아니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사회복지기관이나 아니면 상담기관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생성형 AI 몇 가지 소개해 드릴 건데요. 간략하게 할 거라서 그 구글 문서에 또 이제 사용법을 달아놨으니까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도 사용법을 좀 되게 정리를 잘 해놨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AI를 활용하는 자랑 아닌 자로 나눠질 텐데 이제 좀 적극적으로 활용했으면 좋겠고 또 이게 기관에서 여러 사회복지 기관이라던가 아니면 상담 기관에서 갖고 있는 그 배정된 예산 통해 가지고 유료 버전에 좀 결제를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이제 유료 버전이랑 무료 버전이랑 기능 차이도 좀 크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거 한번 보시고 많이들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드로우 마인드라는 건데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마인드맵을 그리는 마인드맵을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설치는 구글에다가 이제 이드로우 마인드라고 검색을 하면 설치할 수 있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찍은 영상 내용을 간략하게 어떻게 할지 좀 생각을 정리를 하면서 만들어 본 건데 이렇게 크게 정리를 하면 아무래도 이제 업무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게 또 좋은 게 이제 오른쪽에 공유를 누르면은 어, 이제 이거는 안 누를 건데 아무튼 이게 만약에 확인을 누르면은 그 링크를 갖고 있는 사람이랑 같이 이제 구글 문서처럼 클라우드로 공유해서 이제 실시간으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다가 뭔가를 쓰면은 그 사람도 보이고 그래서 이제 팀원들이랑 같이 할 수 있겠죠. 그런 부분에서 업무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좀 좋다는 거. 첫 번째로는 이제 이드로우 마인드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대화형 AI를 소개해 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 요즘 다들 아시는 GPT 프로그램이에요. 제가 지금 소개해 드리는 버전은 유료 버전이 4.0이고 이게 무료 3.5 버전이랑 상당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 부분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기존에 만들어 놓은 내용을 바탕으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번에 뭐 자주 모임 프로그램을 기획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기획을 할 때 아무래도 이제 직접 본인이 구글이라던가 아니면 인터넷에서 찾아보는 것보다는 이 GPT가 제가 알기로는 오늘 찍고 있는 24년 2월 10일 기준으로 23년 7월까지의 인터넷 내용이 업로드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활용법을 먼저 알려드리면은 이제 기획을 하려고 할 때 얘한테 물어보는 거죠. 4회기라고 했을 때 4회기를 기획하려고 한다. 그리고 내용을 표로 추천해주고 이제 대상자는 이제 정신질환자 대상이다. 그리고 연령은 20대에서 60대 사이로 이제 추천할 만한 활동법을 만들어 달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얘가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답변을 하는데요. 표로 제시해 달라고 하면 표로 제시해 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말하기 앞서서 그러니까 질문자가 똑똑하게 질문할수록 얘가 똑똑하게 답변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잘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제가 구글 문서에다가 올려놨는데 GPT 사용법 1, 2, 3 있죠. 이 중에서도 사용법 3이 그나마 이제 GPT를 좀 어떻게 활용해야 얘가 답변을 잘할 수 있는지 그걸 잘 하고 있으니까요. 시간 되시면은 이 세 개 다 보시는 걸 추천하고, 아니면은 시간이 좀 부족하다 하면은 이 3번만 보셔도 네, 무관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기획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회기별로, 주제별로 큰 틀을 잡을 때 GPT를 저는 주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활용 내용, 활동 내용 이렇게 있고, 그러면 얘가 이렇게 제시를 해주는데요. 이게 시간상 직접 입력을 하면은 좀 delay가 생겨서 제가 미리 만든 걸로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제 4회기 정도 짰죠. 근데 여기서 주제가 나오잖아요. 스트레스 관리법이라고. 그러면 스트레스 완화 프로그램으로 이 내용을 구체화하는 거죠. 스트레스 완화 프로그램으로 4회기를 좀 더 구성을 해달라라고 하면은 이에 맞춰서 이제 스트레스 완화 프로그램 관련된 이 4회기 내용을 만들어 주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뭐 이거는 중간에 뭐 검색을 할 일이 있었나? 어쨌든 탈모약 또 이렇게 답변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네. 아무튼 그래서 이제 제가 대상자를 이렇게 설정을 하고 독서 모임 내용으로 이제 8회기를 진행할 거고, 이제 회기별 시간도 이제 지시를 해주면 그거에 따른 책을 추천해 달라고 했을 때 얘가 이제 이렇게 답변을 해주게 되는데요. 회기별로 지금 보면은 이제 회기별로 다른 책들을 소개해 준 걸 알 수 있는데 이렇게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이제 스트레스 관리 능력 향상을 목표로 이제 프로그램 이름을 만들어 달라고 했을 때 이렇게 답변도 해줍니다. 우리 프로그램 이름 만드는데 상당히 골머리를 앓잖아요. 근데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좀 미흡한 것 같더라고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 일정표를 짜야 될 때 또 이제 얘한테 일정을 짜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5월부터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때문에 12회기를 진행을 하는데 격주로 이제 수요일마다 진행 예정이고 그에 따른 일정표를 만들어 달라고 해놨어요. 근데 이제 그 대한민국 공휴일을 제외해달라고 이렇게 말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냥 공휴일 제외해서 일정표를 짜달라고 하면은 얘가 잘 반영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계획서라던가 아니면은 결과 보고서 쓸 때 그런 기대 효과를 서술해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조모임 기대 효과를 구체적으로 작성해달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정서지식 강화부터 해서 쭉 8개의 다른 큰 타이틀이랑 그에 따른 서술 내용도 이렇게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게 정말 좋은 게 계획서를 작성하시거나 결과 보고서 혹은 뭐 이제 그냥 타이핑 칠 때 그거에 따른 말을 좀 얘가 좀 더 잘 풀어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료 제시할 때 또 이제 도움이 되는데요. 이거는 유료 버전에서만 제공이 되는 거고, 정신질환이랑 스트레스 인과관계에 대한 구체적 자료를 제시해달라고 했을 때 이제 그에 따른 뭐 미국 정신의학회의 자료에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어, 그 효과를 알려주기도 하고, 혹은 여기서 좀 내리시면 그에 따른 연구들에 대한 링크도 제시를 해주거든요. 링크를 제시해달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링크를 제시해 주는데 이걸 눌러서 들어가줘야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외국 거는 좀 잘 안 되고 대신 여기 밑에 보면은 음, 어디있지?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아, 관련된 선행 연구들을 제시해달라고 하면은 국내에 연구들을 제시해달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링크를 이렇게 줍니다. 이걸 누르면 링크로 이동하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국립정신건강센터에서 이런 발간한 자료를 안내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솔직히 이전에는 저희가 맨날 다 검색을 해가지고 구글링해서 하나씩 사이트씩 들어가서 이게 쓸모가 있는 자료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게 됐는데 그런 시간을 좀 단축할 수 있다는 점에서 GPT가 좀 효율적으로 쓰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위에 그냥 지나쳐 왔는데요. 그런 양식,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참여 동의서 같은 네, 참여 동의서 양식을 작성할 때 또 유용하게 쓰이는데, 이런 참여 동의서 양식을 작성해 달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큰 틀로 이제 이 내용 들어가는 것들, 뭐 프로그램 명칭, 일정 등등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더 이상 일일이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도움이 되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비밀 보장 내용도 추가해 달라고 하면은 기존 내용에서 비밀 보장 내용을 추가해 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처럼 이거는 제가 그때 당시 쓰던 계획서인데 음, 계획서 쓰고 있으니까 이거에 따른 선행 연구들을 알아봐 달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자료를 제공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쭉 내리면 네, 아무튼 이 프로그램 짤 때 크게 유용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검색이나 이런 것도 방법이 있는데 어, 저는 지금 제 그 홈페이지에 온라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올리잖아요, 사람들이. 그런 경우가 있는데 거기에 좀 답변을 음, 시간이 좀 많이 쓰이는 것 같아서 이제 4.0부터는 우리가 이걸 만들 수가 있어요. GPTs라고 해가지고 그거에 따른 툴인데, 상당히 그런 답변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반복되는 작업이기도 하고 시간이 좀 쓰이다 보니까 그걸 좀 한 시간을 줄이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직접 만든 GPTs인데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 무료로 풀려 있는 옛날 상담 고서들을 얘한테 학습을 시킨 다음에 답변에 대한 설정, 뭐 예를 들어서 말투를 좀 부드럽게 해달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마지막에는 정신건강 상담 전화를 안내를 해줘서 우리 센터로 전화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달라라는 식으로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왼쪽은 이제 이거 그거를 설정하는 쪽이고 오른쪽은 이거를 한번 해볼 수 있는 상황인 건데, 여기다가 그러면은 제가 한번 예를 들어서 내담자처럼 해보겠습니다. 음, 뭐 요즘 따라 우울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다. 취업은 안 되고 만날 때마다 어, 만날 때마다 뒤처지는 느낌이라 많이 우울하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상담은 또 필요한 것 같다.
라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GPT가 답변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나온 답변을 이전에는 상담자가 직접 생각하고 써야 됐다면 이런 식으로 뭐 우리 홈페이지에다가 사람들이 쓸 거 아니에요. 그거를 이제 제가 직접 쓴 거 말고 그걸 그대로 복붙을 해서 여기다가 붙여 넣으면은 얘가 대충 답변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짜주겠죠. 하지만 이제 이게 아무래도 아직 완벽하진 않다 보니까 뭐 말투라던가 그런 거에 있어서 상담자가 좀 다시 손을 대야 한다는 한계점이 있긴 합니다. 네, 이거 답변 나오는 동안 다른 걸 먼저 보면 GPT도 도움이 되지만 이제 리튼이라고 이 리튼도 GPT 바탕으로 한 건데 어, 뭐 이런 식으로 얘도 GPT처럼 해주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리튼도 그렇고 이게 그 구글에서 만든 이게 뭐지? 제미니? 이게 구글에서 만든 건데 리튼이랑 GPT처럼 대화형 AI의 언어 생성 언어형 AI인데 근데 제가 셋 다 써봤지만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GPT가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답변이 나오는데 제가 이전에 세팅해놨던 게 안 나오긴 하지만 마지막으로 아, 여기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이러이러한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 여기에 한번 전화를 연락을 해라라는 식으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영어로 나오네 갑자기. 네, 이 아까 말했던 그 심리학 고서고요. 그래서 그런 답변을 해야 되는 온라인 상담자한테는 상당히 유용하게 쓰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나중에 챗봇으로도 좀 더 쓸 수 있겠죠. 그래서 GPT, 리튼, 그리고 이거 마지막으로 이렇게 세 개 사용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리튼이랑 지미, 제미니 이거는 GPT 4.0 그거를 갖고 와서 얘네가 또 다시 만든 건데 이 둘은 무료로 쓸 수 있고 GPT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유료 버전의 경우 월 3만 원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걸로 언어형 GPT는 GPT 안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감마라는 PPT 프로그램인데 있죠. 순서가 좀 바뀌긴 했지만 이거는 내용을 넣으면은 그 내용에 따라서 PPT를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걸 할 때마다 40포인트가 여기 보이듯이 40크레딧이 사용이 돼가지고 제가 직접 만든 거를 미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40포인트를 쓸 수가 없어서 이렇게 그 이미지라던가 이런 내용을 얘가 거기에 맞춰서 먼저 써주다 보니까 기존에 저희가 뭐 PPT를 만들 때 그 만드는 사람이 이미지도 만들고 선정하고 그런 거 있어서 시간을 상당히 아낄 수 있죠. 이렇게 큰 틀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수정을 하면 되는 거라서 네, 이렇게 수정을 하면 되는 부분이라서 상당히 시간을 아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게 인터넷 기반이다 보니까 다른 컴퓨터에서 로그인을 해도 어, 바로 이제 이어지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 자유도가 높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자, 이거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PPT 만드는데 시간을 상당히 아낄 수 있다. 물론 좀 퀄리티는 좀 떨어지긴 하는데 상당히 유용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제 딥엘이라는 건데 이거는 그 해석이라고 해야 되나? 어, 번역, 해석이 아니라 번역이죠. 아, 네, 나오네요. 이것처럼 바로 번역을 해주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건데 뭐 해외 논문이나 아니면 해외 자료를 참고할 때 번역이 필요한 그런 걸 참고할 때 도움이 된다는 거. 여기서 예를 들어서 우울장애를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뭐 아무거나 들어갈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고 복사해서 바로 여기다가 붙여놓으면은 네, 이렇게 바로 답변이 나오는데, 한글로 번역된 게 나오는데 상당히 속도도 빠르고 완성도도 좀 높다고 생각을 해서 자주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자료 같은 거를 좀 볼 때 아무래도 국내 자료보다는 해외 자료가 좀 더 뭐라 해야 되지? 업데이트가 좀 더 빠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릴리즈라는 건데 이거는 유튜브 영상을 요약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테슬라의 역사라는 유튜브 링크를 여기다가 복사를 하면 자, 이런 식으로 타임라인별로 얘가 이렇게 정리를 해주거든요. 요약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영상을 뭐 빨리 봐야 될 때, 물론 업무에서 이게 얼마나 쓰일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것도 있다라는 점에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캡컷이라는 건데 이거는 무료로 동영상을 그거 할 수 있는 거 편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예시를 보여드리면
받아서 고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기능은
이런 식으로 따로 프로그램을 깔지 않고 여기다 바로 넣어서 로그인만 하면은 네, 새로 만들기 해가지고 영상을 편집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그 사용법 링크 넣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이제 예, 젠투 아, 대시보드라는 아, 런웨이라는 이제 영상 만드는 인공지능 영상 제작 프로그램인데 이거는 좀 유료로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예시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그에 따른 만들고자 하는 이미지를 텍스트로 치면은 얘가 그 영상이나 사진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영상을 현재 같은 경우, 이전 같은 경우에는 저기 외주 맡기고 그런 식으로 했는데 이제는 인공지능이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점. 하지만 이게 이것도 만들 때마다 포인트가 차감이 되고 그 포인트는 아마 결제를 해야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더빙, 클로바 더빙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예전 같으면 뭐 더빙 그 크몽 같은 데서 이제 성우를 섭외를 해서 거기다가 이걸 주고 그 뭐라 하지? 스크립트를 주고 더빙을 좀 해달라는 식으로 이제 작업을 했잖아요. 하지만 이제 인공지능 성우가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정신건강의 날로 한번 미리 만들어 놨는데 이 스크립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까 GPT에서 GPT를 썼잖아요. 이런 식으로 정신질환 인식 개선 홍보 스크립트를 200자 이내로 작성해줘 라고 한 다음에 네, 이렇게 답변이 나오죠. 이 답변을 이렇게 복사를 해서 아까 클로바 노트에다가 이렇게 답변을, 아니, 붙여넣기를 한 거예요. 답변을. 그러면은 이제 얘가 거기에 맞는 이름을, 아, 이름이란다. 목소리를, 잠시만요. 렉이 걸리네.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아, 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보이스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음, 본인이 생각했을 때 혹은 여기에 나와 있는 목소리도 어떤 내용에 적합하다라는 거를 보여주는데요. 잠시만요. 렉이 좀 걸려서 좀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여기 있네요. 뭐 신뢰가는, 감미로운, 차분한 이런 게 다 있기 때문에 본인이 만드는 영상에 맞춰서 맞춘 목소리를 선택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 만드는 거 한번 틀어드리면
건강한 정신은 우리가 직면하는 많은 도전에 대처하고 일상의 소중한 순간들을 즐기는 데 필수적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더빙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자, 이거를 아까 말씀드린 거에 적합을, 그거 해보면, 적용을 해보면, 아까 말했던 이 런웨이라는 걸로 영상을 먼저 만든 다음에 클로바노트에서 이제 GPT로 만든 그 스크립트를 이제 클로바노트로 한 다음에 목소리는 이제 클로바노트에 저장돼 있는 목소리로 해서 영상을 만들 수가 있겠죠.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100단위로 돈을 줘서 홍보 영상 만들고 그랬다면 이제는 직접 만들 수 있다는 거. 다만 이제 이 목소리가 조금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좀 어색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뭐 높낮이라던가 속도라던가 뭐 끄듬 처리 이런 거를 좀 본인이 그 제작자가 좀 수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 그런 점에서 좀 많이 혁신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런 부분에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아마 20분 분량까지는 무료라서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게 중요한 게 목소리 네이버 클로바를 사용하고 음, 출처를 남겨야 되더라고요. 그 부분 좀 자세하게 나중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그 인공지능 사용법, 인공지능 프로그램들 사용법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게 1번부터 9번까지 사용법 안내였고, 이 외에도 뭐 한 10가지 넘게 더 이렇게 넣어놓긴 했는데, 아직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뒤에 있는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좀 아직 공부를 덜 해가지고 차차 이제 좀 사용할 수 있는, 사용할 만한 프로그램들 좀 찾아보고 사용법을 좀 익히게 되면 그때 한번 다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좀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업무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한번 사용해 보시고 궁금하시거나 아니면은 아, 내가 사용해 보니까 이 부분은 이렇게 제가 안내해 드린 것처럼 이용하는 것보다는 다르게 사용하는 게 좀 더 좋더라라는 게 있으면 메일이라던가 아니면은 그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